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기 직딩들이 돌아왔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인사하는 것 같아요. 지금 90년대생 이후로는 다 처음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물건들을 모아서 한번 배틀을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다 어떤 제품을 가져왔는지는 다 모르는 상태고요.
네.
그래서 옛날 제품들을 한번 보여주면서 거기에 대해서 추억을 한번 추억팔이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추억팔이.
파리.
네, 그러면은 하나씩 그럼 꺼내는 걸로 할까?
네네네.
자신 있는 걸로?
자신 있는 걸로요? 네.
제일 자신 있는 걸로.
아, 제일 자신 있는 거?
근데
전 제일 약한 걸로.
전 제일 약한 걸로 합시다.
약한 걸로, 그래, 약한 거.
뭐예요?
이거 요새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맞아, 요새도 있잖아요.
아니, 설명할게요.
네, 전 이겁니다.
네.
하면은 이거는 진짜 옛날 옛날 폰인데 애니콜이거든요.
우와.
근데 저희 엄마랑 아빠가 아마 핸드폰, 그 대왕 핸드폰, 냉장고 핸드폰인가?
어,
그거 다음으로 아마 요게 나왔을 거예요.
논스톱에서 나왔잖아요.
네, 이거 굉장히 근데 누르는 진짜 귀한 거 이거 감도 좋고.
되게 귀한 거네요, 근데.
만져봐도 돼요?
근데 이거 잘 만져야지 뒤에 고무 같은 이거 녹아서 까맣게 묻어.
뒤에 고무가 녹아가지고. 요렇게 기억나시죠, 다들?
어,
예, 예.
옛날에 아이리버랑 양대산맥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리버는 삼각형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그 모양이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빼지나?
근데 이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얘도 지금 거의 빠지지도 않아요.
이게 빠지진 않네.
갑자기 생각난 지식 자랑 하나 해도 돼요?
예.
아이리버 그 만든 사람이 김현세라는 디자이너인데 빌 게이츠가 굉장히 극찬을 한 산업 디자이너.
그래요? 그분 지금 보고 계세요.
아이리버 만든 사람.
예.
인사드려.
그분은 뭐예요, 지금?
그분은 이제 그 산업 그런 이런 <laughs> 여건이죠.
몇 분?
아이리버 같은데.
노래를 다음번 노래를 할 때는 이걸 이렇게
어, 맞아.
음,
해줘야 돼. 그러면 노래가 넘어갑니다.
요 그립감이 좋죠.
아,
이게 생각날 때가 있어. 왜냐면은 요새 같은 경우는 폰에 다 되니까
맞아.
그쵸. 이거 노래만 딱 듣고 있을 때.
노래만 듣고 싶을 때 맞아. 많은 추억이 있는 그런 제품이네요.
네, 옛날 옛날 거네요.
되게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 가져온 제품은 이거는 근데 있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옛날 테이프네요.
근데 저도 집에 비디오 테이프를 버려가지고 재생을 해볼 수가 없어갖고 이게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보면 공테이프를 하나 사서 TV 거를 다 녹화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덮어쓰기를 했거든요.
맞아.
그래서 보면은 여기도 원래 파워레인저였다가 돌아온 홍길동이었다가 계속 이렇게 수정한 게
파워레인저.
아,
있어요.
음,
그래서
녹화를 떴구나.
맞아. 이 위에다가 계속 덮어 쓰잖아.
녹화를 그 다음에 여기 <laughs> 왕상이 아무튼 되게 여러 번 한 것 같아요.
왕싸가지가 왕사기?
그래가지고 이게 풀리면은 이걸 이렇게 돌려가지고 했었었는데 진짜 되게 옛날에
맞아요. 이거 진짜, 이거는 좀 넣어봐야지 그 느낌인데.
맞아.
딱 했을 때
그거.
그 앞에 왜
알아서 쑥 들어가는 거.
엄마 아빠 결혼식 그 테이프에 다른 거 녹화 떠서 나중에 엄마 혼났잖아.
아이씨 뒤지게 혼났겠다.
<laughs> 그런데요.
아무튼 요 테이프 네, 다들 기억나시죠?
추억의 물건.
저는 플레이모빌인데 이게 요즘에도 시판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얘를 모으고 있는데 얘를 가져온 이유는 얘가 1992년 버전입니다.
어.
안 보이겠지만 여기 발바닥에 1992년 버전이라고 써있어요.
발바닥에 써있나요?
우리 5살 때 나온 거래요.
그러면은 너 이거 5살 때 산 거야? 아니면은 돈으로?
아니요, 제가 이거를 모은다고 했잖아요.
92년. 모집?
그래서 레어템을 산 거예요, 제가 또.
아. 아, 그러면은 진짜 언제 이게 재테크가 될지 모르니까 다 아껴야 되겠네요.
예. 거의 요거 3개에 10배 이상의 가격을 주고 샀습니다.
어, 예쁘다, 근데. 아,
얼마예요?
왜?
10배 이상이 얼마야?
거의 제가 샀을 때는 한 요렇게 세트로 한 8만 원 정도에 샀어요.
진짜요?
예.
여러분, 집에 1992년 플레이모빌 있으시면 재테크 한 되니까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이게 얼마야? 지금 시가가 얼마죠?
원래 요런 거 하나로 사면 한 5, 6천 원 하잖아요. 이거 세트로 해도 2만 원 정도면 산단 말이에요.
네.
플레이모빌을. 근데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예.
아, 생각보다 안 비싸네, 플레이모빌.
그러니까 제가 모을 수 있었겠죠?
근데 예쁘긴 진짜 예뻐.
이상입니다.
네. 네.
노잼이네요.
어.
저도 저도
아이씨, 엄청 많네.
아니,
주워왔어요.
핸드폰 장사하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삐삐! 저는 사실 이 핸드폰을 잘 안 버리거든요, 진짜.
어, 야, 나도 삐삐 있어. 어, 나도 삐삐 있어.
그래가지고 이게 다 꺼내셨나요?
어, 삐삐가. 네.
예.
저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나래 이동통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옛날 옛날 삐삐예요.
네. 오, 진짜 되게.
이래가지고 빼서 당시에 여기 이렇게 차고
한번 허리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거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줘.
다녔어요. 근데 여기 차고 다니는 건가요?
맞아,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아, 오, 야, 멋스럽다.
아니요, 아니요. 보안관 같네요.
약간 이렇게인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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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디다 꽂아야 되죠?
우리 아빠는 요렇게 했다고요.
아, 이렇게. 네.
야, 근데 되게 멋스럽네요.
이게 부의 상징이었어요. 네, 그래서 삐삐가 띠띠 울리면 이렇게 해서 띠띠.
어, 어. 유진이도 삐삐 세대였나요?
아, 전혀요.
아, 저는 초등학교 때까지 쓰긴
초등학교 때.
아, 진짜요?
썼거든. 어, 근데 바로 휴대폰으로 넘어가가지고.
저 음성 메시지도 했었어요.
아무튼, 어,
지혜 세계로 오세요, 이런 거.
아, 진짜?
어, 어.
아무튼 이런 삐삐가 있었고요. 저는 거의 이런 기기들이에요.
아, 이게 여기 보면 015 나래텔이라고 써져 있네. 나래이동 통신.
그리고 이거는 진짜 옛날 옛날 건데 이거 사이언 건데 카라라고 당시에 네, 빨간 색깔 그 소리를 들어보세요.
헉, 이거 진짜 되게 015면은, 진짜 옛날이다. 우와. 어, 이거 되게 유명했었던 거 아니야?
와! 옛날 옛날 소리.
어, 근데 진짜 화면이 엄청나게 작았네.
어.
손에 한 손에 이렇게 누르는?
이게 좀
이건 좋겠다.
심플 사이즈.
그치?
이건 안 거 가져왔습니다.
이거 왠지 구하려면 진짜 못 구할 것 같은데. 제가 가져온 건 이것도 삐삐인데 저게 이제 파나소닉 여기 삐삐는 그 글귀가 나오는 삐삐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파나소닉 거예요.
그래서 짧게 글귀를 주고받을 수 있어서 요거는 좀 비싼 삐삐였다고 합니다.
비싼 거 같아요, 진짜.
네, 다 다들 카세트 테이프는 아실 텐데 옛날에 왜 차에는 카세트 테이프를 그 블루투스라고 하나? 마이마이랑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없었어서 이게 카세트 팩이라 그래서 이거를 자동차에 꽂고 얘를 마이마이에 꼽으면 마이마이의 음악이 차에서 이렇게
차에서 듣는 경우인가 봐요.
우와!
나오는 그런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이거 진짜 처음 봤거든요.
저 처음 봐요.
그래서 카세트 팩.
저 고등학교 때 썼던 아이팟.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예쁘다. 이건 지금 써도 예쁘다.
그래.
이거 상성님 요것도 하나 줘보시겠어요?
진짜 좀 예쁜 것 같아.
네.
그리고 상성님이 가지고 온 이게 더 옛날 버전이죠.
지금 1세대.
아, 1세대구나.
그건 켜져요. 지금도 켜져요.
되게 잘 아끼셔가지고
네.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지금 충전기가 꺼져, 이게
근데 아까 보니까
와, 이거 진짜
충전이 안 된 것 같아요.
켜지더라고.
오랜만이다.
위에 홀딩 거는 켜져요.
근데 진짜 잘 관리했다.
응.
그거나.
크기는 이렇게?
네.
너무 예뻐요, 근데.
근데 이거는 지금도 되게 예뻐.
나 갖고 다니고 싶어.
얘는 써라 진짜 지혜야.
맞아요. 근데 얘는 충전을 해야지 켜지더라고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두 개는 진짜 이게 세련된 게, 그치?
아, 근데 진짜 이게 너무 예쁘다.
여기 안에 게임도 있잖아요. 요 휠 돌리면서 막 벽돌 깨고 이런 것들도.
아, 여기 게임도 있나요?
예, 예.
근데 이거랑 진짜 비교되는 게 확실히 디자인력이.
이게 아마 같은 시대 때 나왔을 것 같기도
맞아요. 거의
요거 바로
한데,
비슷할걸요?
다음이 아마 요거였을 거예요.
제 친구들은 이런 거 좋은 거 가지고 다녔거든요.
네.
근데 되게 그게 다르네요.
있는 애들은.
얘는 화면도 있고.
이것도 진짜 무겁네요.
맥북 처음에 흰둥이 처음
되게 무거워요. 진짜 크다.
요것도 고등학교 3학년 말에요.
씨, 고등학교 때 저거 다 완전 부자였네, 부자.
아니.
여기다 꼽으면 되겠다. 근데 예쁘다.
근데 이게 켜면은 좀 암내 같은 게 나요.
네?
근데 옛날에 안 그랬는데 지금 좀 나요.
근데 되게 좀 무거워요. 근데 이게 무거운데, 근데 예쁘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딱 봐도 근데 무겁긴 무거운데, 예뻐요, 예뻐.
그리고 그 타자감이 되게 좋습니다.
근데 이게 화장
이게 고3 때 나온 노트북인데 디자인이 이 정도면 진짜 잘 빠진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플러스 이 소리 요즘에도 나네.
오, 내가 나.
약간 나 냄새가 어떻게 이런 냄새가 나요?
그치?
이거 폭파하는 거 아니에요?
뭔가 여기 안에서 터졌나? 이게 캘리포니아에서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미국인 냄새가 나.
진짜 뻥이 아니라 진짜 암내가 나.
그치? 그래서 우리가 저주받았던 캘리포니아.
이게 탄내가 아니라 암내야.
근데 진짜 미국인 냄새가 나요.
미국 가고 싶을 때는
아, 이게
오, 근데 진짜.
진짜 미국 냄새가.
이 뭔 개소리야!
저 은지님부터
이게 이길 것 같아요.
은지님.
저는 추억의 엠알케이 핸드폰인데 이거를 제가 당시에 2,000원을 주고 샀던 기억이 나요.
이거 어디가 있었나요?
근데 이게 좀 저희 집이 그렇게 잘 살지 못했기 때문에
메달 나왔잖아, 메달 이거.
매달 나왔는데 저는 매달 산 애들이 있어.
그치?
그런 수집가들이 있는데 저는 2,000원 진짜 큰 맘 먹고 이거 산 거거든요.
아, 맞아, 맞아.
근데 도저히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한번 열어서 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여기에 보면은 GOD가 있어요.
선생님 이거 보이시나요?
NRG도 있는 것 같은데?
GOD가 있고요. 옛날 쿨한 남자 스타일 이런 거 있습니다.
이거 되게 웃긴.
되게 쿨하네요.
문희준.
이분은, 이거 흑역사, 흑역사.
그리고 여기서 좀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어디지?
아, 이게 맞아.
여기 보세요. 여기. 얘네 누구지?
중간중간
얘네가
에너지, 에너지.
NRG.
NRG 젊은 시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간중간 편지지도 있고,
얘 누구?
몽근이 형 진짜 예뻤어.
몽군형.
국민여 동생, 국민여 동생.
네, 몽근이 형 진짜 예쁜 시절 있고 여기 김태우 진짜 추억이에요.
오, 되게 추억의 그거네.
여기 보세요.
아,
지훈이.
준이 형도 여기 다 왓썸맨도 여기 들어가 계시고요.
여기 편지 쓴 거 있어요.
연애 편지 아닌가요?
뭐예요?
갈미 할로.
<laughs> 제 친구,
할로윈.
유진 hi.
유진 하이.
너무 오랜만이다. 눈물 날 것 같아.
그리고 뒤에는 감자백화점이라고 써져요.
그럼 자리가 없.
죽었대? 이거 그대로 읽어줘.
갈미한테.
바람아 잘 지내니?
갈미한테 영상.
진짜 이거 보니까 갑자기 밑에 그중에 편지를 써주신다.
죽었대. 이건 뭐야? 이무한?
<laughs> 그런 자리가 없는 관계로 이무한.
이무한?
너무 추억이다. 이거 2001년도 10월 9일이야.
이게 2001년 10월 9일. 2001년 10월 9일.
어머 세상에.
진짜 추억이다.
가람이가 영문학과를
상품권. 아,
가람이 지금 어디 있어?
들어가고 나서 가람이가
그래서 영어를 잘했나 봐요. 감자 100박스 상품권 드려요.
가람이 연락 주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제가 가끔
네. 뒤에,
여기 뭐 무서운 얘기도 있고 이렇거든요. 근데 여기에 편지를 쓰긴 썼는데 다 오린 거 보세요.
재밌었어, 이거 진짜.
열심히 알뜰하게 썼는데 뭐 이런
오, 맞아. 이런
우정의
식으로
거구나.
팥빙수.
네, 팥빙수 같은 거 이런 거 있었고 뭐 참외도 있고 이런 거.
종이접기 같은 거였구나. 이게 진짜 추억이다. 이게 남자분들은 별로 공감 못할 것
잘 모를 거예요.
네, 근데
같은데, 여자분들은
나 감자밴드 이런 거 좋아했을 것 같아.
감자밴드도 있고.
이거 안 썼으면, 안 썼을 사람이 없을 것 같지?
맞아, 맞아.
맞아.
80년대생이면?
당시에 진짜 이거 핫했죠.
맞아, 맞아.
유진님은 어렸을 때 되게
얘, 이 캐릭이
네,
맞아, 맞아, 맞아.
그거였잖아.
콩콩이, 콩콩이.
콩순이, 콩콩이가.
아, 진짜 추억이다. 그 플로피 디스크 이거 다 기억나시죠?
이거 진짜 옛날 옛날이에요.
이게 근데 이게 집에 진짜 많았거든요. 왜 우리는 이게 뭐 대신에 USB 대신이었죠.
맞아, 맞아, 맞아.
우리한테는. 그치? 우리 중고등학교 때는 과제나 뭐 이런 거나 하면 여기다 담아서 가지고 갔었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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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숙제 여기다 담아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1.44메가바이트밖에 안 됐었네요, 하나당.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저도 이제 집에 되게 많았는데 다 버려서 이걸 가지고 있는 집이 거의 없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되게 구하기 귀한.
진짜 이거 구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열어볼 수도 없어요. 왜냐면 이제 이 플로피 디스크를 열 수 있는 컴퓨터가 없기 때문에.
그쵸. 그거 없어졌죠.
네, 요거 추억의 요거를 가져왔고, 이거 지금 기억나지?
그럼 진짜 추억이다, 진짜.
그 다음에 이거는 추억의 그건 아닌데 제가 최근에 얻은 다마고치입니다.
다마고치.
20주년 기념으로 해서 다마고치가 나왔대요.
와.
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써보고 별도로 리뷰를 드리겠습니다. 이거 다 기억나시죠? 이거 한 마리씩 다 키우고 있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거 책 사면 하나씩 또 주고 막 이럴 때 있어.
맞아, 맞아.
새 거야, 이거는.
이게 접붙이는 것도 되고 막 이랬어요.
맞아, 맞아, 맞아.
접붙이는 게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죠?
맞아. 요새 거는 이걸 두 마리를 교감을 시킬 수 있어요.
교감시키는 것도 되고.
되게 요새도 나오긴 나오던데.
위험한 발언 나올 뻔했어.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그 표현을 농장식으로 제가 하는 거예요, 저기.
가져왔어요. 저희 아버지 젊은 시절에 잠깐 꿈이 막 문학 소년이었거든요.
사진사? 봐봐봐.
진짜 이거 예쁘다.
아, 돼요, 이거?
진짜 예쁘다.
되는 건지 모르겠네. 동생이 근데 고등학교 때까지 이걸로 찍었어요.
근데 필름 카메라가 요새 다시 뜨고 있어가지고 복고로 일부러 또 사더라고요.
완전 예쁘네. 맞아, 맞아. 근데 이런 게 동묘 같은 데 가면은 팔거든요?
많아요?
이렇게 소리가.
어?
되네, 그럼. 동묘 한번, 동묘 리뷰도 한번.
동묘에 가면은
소리 들어보세요.
옛날 옛날 소리.
곡성.
무서워.
그렇게 얘기하니까.
곡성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전 좀 맞아야 해요?
스티커 이런 거 유행했었거든요.
맞아, 맞아.
이런 거 모은 애들이 많았어요. 있는 집 애들은 이런 게 되게 다양했거든요. 전 그 중에 몇 가지밖에 없었거든요.
자꾸 있는지 없는지.
<laughs> 그러나 전 꿋꿋이 잘 자랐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 네, 수정이가 있고요.
이큰 씨가 보고 있을 텐데. 이거 너무 야한데?
얘는 끈이 없네요.
그리고 여기 신데렐라가 있는데 이제 신데렐라
얘한테 이렇게 이거 좀 심의 규정이 있기 때문에 옷을 입혀갖고
입혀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뒤에 이렇게 목 걸어가지고
보여줘야겠다. 이렇게 옷을 이렇게. 이게 요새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얘는 진짜 되게 귀한 버전이네요.
맞아요. 진짜 옛날 옛날이에요.
옛날,
얘는 약간 그래도 업그레이드 버전이라서 이렇게 서기도 합니다.
이거 봐.
아이고 아이고.
<laughs> 되게 왕자님이 엄청 다리가 기시네요.
다리가 엄청 기네.
이게 신데렐라 KBS 버전이었거든요.
어머.
요것도 있어요. 세일러문.
세일러문 스티커, 나도 그 스티커 좋아했어.
나 세일러문 좋아했어.
이 스티커인데 원래 이 위에다가 맞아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옷을 입혀야 되는데
얘 옷도 있는데, 그치? 아, 근데 버리지 말걸. 이런 거 생각하면.
잘못 입혔어, 옷.
그쵸.
다른 애 옷 입힘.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90년대생 분들은 좀 이게 추억이 있다 그러면 웬만하면 버리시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요.
근데 이런 걸 안 버리면 집안 꼴이 <laughs> 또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가전제품은 안 버려도 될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맞아요, 맞아, 맞아.
가전제품은 요새 타자기 같은 경우도 30만 원, 50만 원 이렇게 판다고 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때 당시에 타자기 다 버렸거든요.
타자기. 맞아, 맞아.
그쵸? 없는 집이 없었었는데 그래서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드네요.
맞아, 맞아.
요 스티커. 제가 또 가져온 거는 요거는 근데 요새도 많이 보실 것 같아서 요거는 CD 플레이어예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근데 안 돼가지고 보여드릴 수 안 되더라고요. 집에 가서 해봤는데. 그래서 약간 여기다 CD 넣어가지고 하는 그 CD 플레이어? 요거 되게 많이 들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
이게 MP3 나오기 전까지는 CDP를 들었었죠.
맞아요, 맞아.
그 다음에 제가 또 집에서 들고 온 게 CD 중에서 되게 좀 오래된 것 같은 걸로 제가 들고 왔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맥주 회사에서 이렇게 추억의 영화 음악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서 요거를 사은품으로 줬었던 것 같아요.
CD 구워서 듣고 그래. 어머. 주는구나.
그래서 여기 보면은 되게
바람과 함께 사라져.
되게 옛날 썸머타임 배너? 아무튼 되게 엄청 옛날에
배너, 배너.
추억의 들어있어요, 요즘에 이거 안에?
음악들이 이렇게 100가지가 모여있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얘는 그냥 정말 녹음을 해서 준 거라서 이렇게 이거 불법
맞아, 맞아.
이거 봉투 되게 구운 거네요.
아니야, 불법?
불법이죠, 이거는.
불법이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카스 맥주 음용 방법 이렇게 적혀 있고요.
카스에서 벌 받았겠네.
카스 담당자 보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고 또 하나는 이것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저희 때는 한자를 무조건 필수로 했었어야
맞아요, 맞아.
맞아요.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천자문이라고 해가지고 한자를 공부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어서 보면 여기 게임도 할 수 있고 약간 뭐 천자문풀이 고사성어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었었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진짜 천자문 CD가 들어가 있었어요.
아, 좋다, 이거. 어?
<laughs> 이거는 유틸다님의 제보로 옛날에는
우연히 발견됐는데 색소폰 연주곡이 들어있었었는데 아마 이게 어디 어르신께서 구우셨나 봐요.
요게 아니 외래어가 헷갈리니까 나쁜 게 아니고 <laughs> 나쁜 건 아니고
네, 당시에는 나와 네, 의도된 건 아니었어요. 결국에는 이걸 틀었는데 이게 색소폰 영상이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치. 색소폰 영상이었겠죠. 네. 그래서 네, 여기까지 리뷰고요.
여기까지입니다.
네, 제일 본 것 중에서 이건 정말 귀하다라고 생각되는 물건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냄새나.
열었다 닫으니까 좀 미국
저희 중에 한 명한테 저희가 몰아서, 아니, 그러니까 댓글 달아주는 사람한테 혜택은 없네요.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저희끼리 내기를 해가지고 아무튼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 중에 한 명에게 좋은 선물을 서로 주기로 했습니다.
저희끼리 하는 거니까.
네.
많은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안녕.